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그 전쟁 영화였는데요. 그 전쟁 영화가 독일하고 소련하고 전쟁하는 영화였을 거예요. 2차 세계대전 때나 아니면은 1차 세계대전 때요. 2차 세계대전 때 같아요. 근데 그 영화에서 그 주인공, 주연분 중에 한 분이 말씀하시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소련군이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날은 소련부 지휘부를 찾아가셨는데 볼 일이 있어서인지 찾아가셨는데요. 그 소련부 이제 지휘부에 계셨던 지도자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는 캐비어는 넉넉하게 있다. 충분히 있다. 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신 대사가 있어요. 꽤 유명한 영화고요. 네, 영화 제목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검색하면 나오겠죠. 네. 근데 소련이 이제 대표적인 공산국가였잖아요. 캐비어는 철갑상어 알이에요. 저는 딱 한 번 먹어봤어요. 딱 한 번. 호텔에서 먹어봤고요. 좀 약간 최소한 4성급, 5성급 호텔이었죠. 네. 캐비어를 주문하니까요. 이제 얼음하고요. 철갑상어 알이 든 그 캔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뜯어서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먹어봤는데요. 캐비어를 먹어봤는데 신선하기는 한 것 같은데 <laughs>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쵸. 잘 모르겠죠. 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 소련군 그 주연분이 하시는 이제 독백 같은 대사가 뭐였냐면요. 공산주의 국가인데도 빈부의 격차가 있더라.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독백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안녕하세요. 근데 그게 오늘날에도 그래요. 오늘날에도. 북한을 보면요. 북한에도 평양에서 사시는 분이 계시고 또 그냥 지방에서 너무 힘겹게 사시는 분도 계시고 대표적으로 김정은 국무위원장님 엄청 잘 사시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그 북한 군들은 이렇게 우크라이나에서도 이렇게 뭐 죽어가고 있는데, 그래서요. 그게 옛날 소련의 시절에도 그랬었고요. 오늘날의 북한에서도 빈부의 격차가 있어요. 빈부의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이케다 다이사쿠 회장 선생님, 그분 저서에 보시면요. 어떤 그 뭐지? 카를 마르크스 그분 책 자본론, 실제로는 자본론이 아니라 공산론이죠. 공산론. 실제로는 공산론인데 이제 타이틀만 자본론인 거죠. 근데 이제 안녕하세요. 근데 그분 그 카를 마르크스가 주장하신 거는 이제 노동자들이 단결해서 어떻게 좀 세상을 뒤집어야 된다, 뭐 그렇게 주장을 하신 거지만은 이케다 다이사쿠 회장 선생님 저서를 보시면요. 나와 있어요. 신인간혁명이거나 아니면 인간혁명 책에 나와 있, 신인간혁명이었던 것 같아요. 네. 신이 갓가 아니고 새롭다라는 거거든요. 새로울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인간혁명 시리즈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신인간혁명 시리즈가 있는 거예요. 새로울 신을 써서 이제 그 새롭게 또 집필을 하신 거죠. 근데 그 노동자도 자본가가 될 수 있다. 그런 취지의 말씀을 하셨거든요. 노동자도 자본가가 될 수 있다. 그게 이제 인간혁명의 종류 중에 하나라고 설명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제가 오래전에 읽었어가지고요. 그래도 제 기억에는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자본론이라는 책이 그 영향이 있기는 한데요. 오늘날에는 뭐 노동조합, 뭐 근로기준법, 뭐 요런 걸로 이 자본주의에 반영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죠. 근데 저도 보면요. 저는 뭐 대자본가가 결코 아니죠. 그렇게 되고 싶지만은 아직 그렇게는 못 됐는데요. 근데 이제 그래도 배당금 받아보는 경험도 있고, 돈으로 돈을 버는 자본 이득도 경험을 해봤고요. 또 사업자 등록증도 있죠. 네. 그러니까 저도 노무자였었거든요. 아니면 근로자였거나 노무자였었어요, 저도요. 그러니까 근로자였을 때에는 돈을 많이 못 벌었어요. 제가 아마 가장 적게 벌었을 거예요. 같이 일하는 사무실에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아마 가장 적게 벌었을 거예요. 그 중에 한 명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노무자도 했었고요. 네. 그러니까 육체 노동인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육체 노동은 아닌데 뭐 노트북을 사용한다든지 뭐 PDA를 사용한다든지, 네, 완전한 육체 노동은 아닌데요. 그런 생활을 했었죠. 그런 직장 생활을 했었죠. 근데 대주주가 되는 방법, 네, 알려주세요. 네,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대자본가가 되는 방법, 아, 감사합니다. 대자본가가 되는 방법, 네, 알려주세요. 좀 알려주시고요. 근데 이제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비트코인을 해킹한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 제가 뭐 비트코인을 해킹한다든지 뭐 이렇게 주식시장에서 좀 안 좋게 보시는 뭐 내부자 정보를 이용했다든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제가 내부자가 아닌데 저는 회사 밖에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우려하시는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 말고도 얼마나 많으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계시잖아요. 그 좀 노무자든 뭐든 그 중국에도 계세요. 심지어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 중국에 대부호가 되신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손꼽히는 부자가 되신 분이 계시는데 택배 일로 시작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택배 일로요. 택배 일 힘드시죠? 네. 근데 심지어 중국에도 있어요. 그런 사례가. 네. 네, 좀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저는 다 모릅니다. <laughs> 네. 저도 좀 아주 좀 굉장히 큰 자본가가 되고 싶은데, 근데 그거를 제 때에 이루고 싶은 거죠, 사실은요. 막 이렇게 할아버지 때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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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제 때에 이루고 싶은 거긴 한데요. 근데 그 공산국가 자본주의도 수정 자본주의가 있어요. 자본주의도 몇 번의 계속해서 수정을 거쳐서 이게 자본주의가 개선이 되고 있는 걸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자본주의도 수정 자본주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공산국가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시장 개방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공산국가도 개선이 필요한 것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공산국가도 빈부의 차이는 있더라. 소련 때부터. 네. 소련 때부터 빈부의 차이는 있더라. <laughs> 네. 어느 한쪽에서는 전장에서 막 병사들이 생사를 넘나들고 어느 한쪽에서는 그분도 생사를 넘나드는 걸 수도 있는데 캐비어는 넉넉하지만은 철갑상어 알은 넉넉하지만은 시간은 없다라고 말을 하시더라. 영화지만요. 근데 그 영화가 상당히 좀 그 현실을 반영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공산국가라는 거는 완전한 공산국가라는 거는 허상일 수도 있어요. 허상. 네. 김정은 국무위원장님께서 웬만한 서울 시민보다 부자세요. 요트 없으시잖아요. 요트. 요트 있으신 분. 요트 있으신 분.
네. 그 강남에 정박해 있는 자그마한 요트에 1시간 동안 시간을 보내려면은 10만 원을 예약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요트를 운행하는 요트에 탑승을 하려면은 25만 원을 내야 되고요. 아직 저도 요트 경험은 없어요. 불행하게도요. 네. 뭐 그래도 선진국 국민들께서는 조금 있으실 거잖아요. 요트를 소유하신 분도 많으실 거고요. 네. 근데 김정은 국무위원장님 요트 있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허상이에요, 허상. 자본주의보다도 더 모순이 많아요. 네. 근데 아무튼 희망적인 거는 중국에서도 심지어 대부호가 되신 분이 계시는데 저 택배 노동으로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아마 공부를 많이 하셨겠죠. 일을 하시면서 공부를 많이 하셨겠죠. 어떻게 하면은 이익을 재투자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사업화를 하고 뭐 그런 공부를 많이 하셨겠죠. 뭐 알게 모르게요. 네, 그래서 뭐 그 이케다 회장 선생님, 제3대 회장 선생님 그분도요, 막 단무지 먹으면 드시면서 막 버티시고 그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요. 뭐 그런 적도 있으시대요. 단무지 이렇게 그 중국집 그 짜장면 주문하면은 단무지 주시잖아요. 때로는 그 단무지를 먹어가면서 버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미국에도 대학교가 있고 일본에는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있으시고 개인 자산은 다 아닐걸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네, 많이 자산가가 되셨죠. 그리고 나중에 기부도 많이 하셨고요. 네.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피넛 호텔이고요. 모텔인지도 모릅니다. 네, 분류상으로는 모텔인지도 모르겠는데요. 어쨌거나 여기 피넛 호텔에서 서울 지하철 2호선 구의역 부근 피넛 호텔에서 가장 좋은 방에 묵고 있습니다. 네, 1박이고요. 네.
아, 그 배당금 받으시는 방법, 네. 그 뭐 혹시 그것 때문에 오신 걸까요? 배당금을 받으시는 방법. 그 정보 엄청 많아요. 정보 엄청 많은데. 정보 엄청 많고요. 자본 이득을 획득하시는 방법. 그거는 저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어, 잘 모르지만요. 그거는 죄송하지만은 제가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그 원리에 대해서 <laughs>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고요. 근데 배당금을 받으시는 방법, 그거는 엄청나게 많아요, 정보가. 검색하면 다 나와요. 예를 들어서 리츠에서 리츠 주식을 산다. 국내 거를 사시더라도 그게 법률상, 한국 법상 90%는 이익을 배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리츠를 검색을 하신 다음에 재무제표를 간단히 보세요. 요약본을 보셔도 돼요. 네이버 금융에서요. 그러신 다음에 이익을 배분하는 거니까 이익이 나야 되잖아요. 근데 너무 당황스럽게도요. 그 이익을 못 내는 리츠가 있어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진짜. 어떻게 그 회사의 경영진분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근데 이익을 못 내는 리츠가 있더라고요, 국내에. 그런 회사는 좀, 나중에 고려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거나 그 법상 90%는 이익 배분을 하셔야 되니까 리츠 주식을 사면은, 그런데요, 제가 그냥 조언을 드리는 거지 책임을 지는 게 아니에요. 조언을 드리는 거지 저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네. 그냥 오늘 지금 한 4분까지도 동시 접속을 해주시는데, 뭐라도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저는 조언을 드리는 거지 책임을 지는 게 아니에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리츠 주식, 네, 괜찮아요. 그래서 설정을 하시는 거죠. 그것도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네이버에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네이버 블로그에요. 그러니까 분기 배당이면은 3개월에 한 번씩이죠. 그리고 반기 배당이면은 6개월에 한 번씩이에요. 근데 그 배당하시는 월이 다 다르세요. 조금씩 다르세요. 다 다르진 않고요. 막 11월이 배당락인 경우가 몇 개 회사가 있고요. 그래서 다 다르진 않으신데 몇 개의 회사가 이렇게 잘 설정을 하시면요. 매월 매월 배당금을 이렇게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이익을 못 내는 리츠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초보가 왕초보분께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은 이익을 내는 리츠부터 찾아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한국에도 월배당주가 있고요. 그것도 정보가 다 나와 있어요. 월배당주 있어요. 그거는 뉴스로도 나오고 언론 기사로도 나오고 블로그로도 나오고 그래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그러면 일단 돈이 남아야 되는 거잖아요. 일단은 돈이 남아야 되는 건데, 아, 그거는 제가 좀 정리해서 다른 때 또 말씀드릴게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분명한 거는 저도 노무자였을 때가 있고, 지금도 노무자 할 수도 있어요. 선택을 하면은. 지금도 노동을 선택을 하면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그러기가 싫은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회사를 보니까 중소기업 같은데 막 스톡옵션을 주신다는 중소기업이 있으시더라고요. 스타트업인지도 몰라요. 새로 출발하는 회사예요. 근데 이제 그런 회사는 좀 끌리더라고요. <laughs> 이제 만약에 일을 하더라도 그런 회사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은 거죠. 스톡옵션 받는 회사, 그런 회사요. 좀 미래가 훨씬 더 밝아 보이는 그런 회사예요. 그런 회사에서 스톡옵션을 제대로 수령을 하려면은 아마 회사가 존속을 먼저 해야 될 거예요. 회사가 존속해야 그 주식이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할 동기도 생길 것 같고, 그런 회사는 한번 좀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제가 지원은 안 했는데 얼핏 봤어요. 네. 그래서 항상 정보에 이렇게 밝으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유대인분들도 그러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정보에 일단은 밝으신 게 좋고요. 돈을 남기려면은, 돈이 남으려면요, 술 같은 거 먹으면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이제 편의점 맥주 같은 거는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정신이 깨어있는 전제 조건으로, 네. 그러니까 이제 운전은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음주운전은 하시면 안 되고요. 네, 그러니까 좀 좋은 습관이 필요해요. 아니면 아예 그냥 술을 안 드셔도 상관이 없고요, 사실요. 네. 일단은 그 돈을 남기는 그 습관들이 있어요. 일단은 그런 습관을 들이신 다음에 돈은 남아요. 그 돈이 남으면은 이제 일할 때에도 저도 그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게요. 돈이 없을 때에도 투자 공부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돈은 남으니까. 저는 그런 말씀에는 동의를 해요. 그런 말씀에 동의합니다. 네. 그러니까 돈이 없을 때에도 투자 공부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돈은 남게 되어 있으니까요. 네. 그렇고요. 오늘 조금 <laughs> 그래도 한 세네 번 동시 접속을 해주시네요. 네. 네, 그렇고요. 제가 더 정리가 잘 되면은 또 잘 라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좋아요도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보다 유익한 시간 되시도록 제가 열심히 좀 정리도 잘 해보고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진수치였습니다.